육군 예비역의 현역 재임용 제도는 전역 후 3년이 지나지 않은 예비역 장교와 부사관 중 재복무를 희망하는 우수 인원을 다시 현역으로 복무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올해 이 제도를 통해 군에 재임용된 인원이 큰 폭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김은별 기자입니다.
이군단 박정욱 소령은 전역 후 1년간 직장 생활을 했지만 군에 대한 그리움으로 예비역의 현역 재임용 제도를 통해 다시 군복무에 지원했습니다. 올해 영관급 장교로 진급한 박정욱 소령은 사이버 내부 침해 행위 예방 대책 교육 실시, 통신 위성 차량 운용 훈련 등 자신의 전문성을 살려 복무하고 있습니다.
육군 장교 재임용을 통해 안정된 직업을 가지고 행복한 가정도 꾸리게 되었습니다. 올해 영관 장교로 진급하는 영예도 얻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예비역의 현역 재임용 제도는 전문성과 경험을 갖춘 우수 인원을 즉각 활용하기 위해 도입된 제도이며 육군은 군에 재임용한 인원들이 올해 전년 대비 30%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부사관으로 전역한 뒤 군복무에 대한 그리움이 생겨서 다시 입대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장기복무에 선발되었는데 직업군인이셨던 아버지 뒤를 잇는 마음으로 열정을 가지고 부여된 임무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예비역의 현역 재임용 제도의 개선된 사항을 보면 재임용자의 전문성을 적재적소에 활용할 수 있도록 지휘관 직위를 포함해 다양한 직위의 보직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재임용 시기 역시 분기 단위에서 월 단위로 조정했으며 육아휴직 대체 인력과 중기복무자 공석을 반영해 재임용 선발 소요 또한 대폭 확대했습니다. 육군은 앞으로도 군의 애정과 열정을 가진 예비역 간부들이 재임용되어 그들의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관련 법규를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갈 예정입니다. KFN 뉴스 김은별입니다.